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신호와 마주한다. 대부분의 표지판은 멈춰라, 들어가지 마라 라고 말하지만 그 속에서 유독 눈에 들어온 초록빛 하나. 이 하나의 문만은 우리를 멈추게 하지 않는다. 우리는 살면서 많은 도전을 한다. 높은 학점과 공모전, 그리고 취업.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고 믿었지만 낯선 실패와 스스로 향한 실망은 생각보다 자주 우리를 찾아온다. 기대한 만큼 무너졌고 애썼던 기억은 때때로 우리를 더 힘겹게 만들었다. 익숙해질 틈도 없이 되풀이되는 실패는 우리를 흔들고 잠시 멈춰서게 하곤 한다. 하지만 중요한 건 넘어졌을 때마다 다시 일어나는 힘이다. 쉽진 않아도 해온 만큼 언젠가 노력이 결실을 맺을 거라 믿는다. 그래서 우린 끊임없이 도전한다. 다시 한 걸음씩 후회가 남지 않도록.